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억울하게 재판 중이십니다. 그리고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재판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 무죄인 것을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무죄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가지 증거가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란죄를 뒤집어 씌웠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예, 곽종근에게 일공수 여단장이, 곽종근이 일공수 여단장에게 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했습니다. 다음 넘겨주십시오. 이게 지금 시간별로 계엄에서부터 국회 본관 진입까지를 다시 재구성한 겁니다. 십이월 삼일 이천이십사 년이죠. 열 시 이십칠 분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그 다음에 이십삼 시 열한 시 사 분 경찰이 국회를 통제하고, 이십삼 시 열한 시 사십팔 분부터 다음날 한 시 십팔 분까지 헬리콥터로 약 이십사 회 계엄군이 출동했습니다. 이백삼십 명 정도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 오십사 분에는 국회 앞에 인파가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영 시 삼십사 분에 계엄군이 우리가 다 봤듯이 창문을 깨고 국회 본관으로 진입했습니다. 다음요. 계엄군 도착 시간이 중요합니다. 십이월 삼일 열한 시 사십팔 분부터 헬기를 타고 이십사 회에 걸쳐서 십이월 사일 한 시 십팔 분까지 도착했습니다. 다음요. 이게 지금 국회 본관에, 국회 경내 헬기가 도착하는 광경입니다. 다음요. 이거는 지금 국회 본관에 도착한 계엄군이 국회 본관을 들어가려고 하다가 국회에 도착한, 다시 말하면 보좌관들 그리고 국회 관계자들에 의해서 제지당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이 광경을 보면 이미 계엄군이 국회에 들어가기 전에 그 국회 안에는 약 삼천 명 정도의 수많은 사람들이 국회 본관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시에 출동했던 계엄군 전체는 이백삼십 명이고 국회 본관에 들어간 사람은 열여섯 명입니다. 여러분, 무슨 재주로 열여섯 명이 그 안에 삼천 명을 끄집어냅니까? 다음요. 곽종근이 헌재에서 증언한 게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사일 영 시 이십 분경입니다. 영 시 이십 분에 곽종근에게 전화해서 아직 국회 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까 빨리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와라. 문을 부수고 안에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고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십이월 사일 영 시 이십사 분 이십 분입니다. 그런데 일공수 여단장은 십이월 사일 영 시 이십사 분쯤 곽종근에게 의원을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법정에서요. 다음요. 다음. 그러면 대통령의 이번에 뭐가 밝혀졌냐면 검찰이 경호처의 비화폰, 다시 말하면 암호로 통화하는 그 비화폰의 통화 기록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통화 기록을 보겠습니다. 다음요. 윤 대통령은 수방사령관하고 특전사령관 각각 이십, 십이월 삼일 두 차례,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두 차례 통화를 했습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이게 지금 통화 기록입니다. 십이월 삼일 이십삼 시, 다시 말하면 열한 시 삼십삼 분에 수방사령관에 도착, 전화합니다. 병력이 도착했나? 아시다시피 제가 앞에 본 것처럼 병력이 도착한 건 십이월 삼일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그때 일대가 도착했습니다. 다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곧바로 이 분 있다가 곽종근에게 전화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일 열한 시 사십팔 분에 병력이 국회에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약 삼십 분 있다가 십이월 사일 열한 시 삼십일 분에 특전사령관 곽종근에게 통화합니다. 자네 어디 있나? 그러자 곽종근이 자기는 지금 현장에 없다고 답합니다. 그러자 바로 전화를 끊고 수방사령관에게 일 분 있다가 통화합니다. 그게 영 시 삼십이 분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그러면은 지금 현장에 들어간 일 여단장 이상현, 그러니까 특전사 일 여단이 지금 국회에 도착했는데 이상현은, 여단장은 뭐라고 증언하냐면 자기가 영 시 이십사 분에 곽종근한테 국회에 들어가서 의원을 끄집어내라고 지시받았다고 전화했습니다. 그런데 곽종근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자기가 대통령하고 통화 후에 지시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통화 기록을 보면 대통령이 곽종근한테 통화한 거는 사십 초 정도고 영 시 삼십일 분입니다. 그러면 지금 일 여단장이 자기가 지시받은 건 그보다 십 분 전입니다. 대통령 지시 없이 곽종근이 지금 직접 일 여단장에게 들어가서 끄집어내라 해놓고 대통령은 십 분 있다가 통화했습니다. 지금 곽종근의 이야기는 거짓말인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곽종근에게 지시한 사실이 없다고 일관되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법정의 증언과 그리고 모든 통화 기록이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저 간악한 곽종근과 그리고 이재명의 지시를 받은 박선원에 의해서 내란죄를 뒤집어쓰고 저 주사파와 싸우다가 지금 감옥에 억울하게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억울한 윤석열은 무죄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윤 대통령 무죄다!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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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대통령 내란 조작, 이재명 정권 다 놔자! 다 놔자! 다 놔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멸공! 어쩌다가 이거 우리 군이 이렇게 우리 이동호 장로 전직 운동권한테도 조롱을 받는, 정말 참담합니다. 여러분, 하나를 알, 보면은 열을 안다고 그랬습니다. 저는 이 정권이 바뀌고 그나마 부정선거로 당선이 됐던 간에 우리 국민들이 잘못 판단해서 당선을 시켰던 간에 이 나라가 그래로 잘 되기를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군에 관한 이야기만 잠깐 하겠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금년에만 미사일 도발을 몇 번 했는지 아십니까? 일곱 번 했습니다. 탄도미사일 도발을 일곱 번 했습니다. 이재명 취임 이후에 두 번 했습니다. 바로 어제 지난번 이어서 십육 일 만에 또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의, 우리 정치인들의 반응을 보셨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을 하고 우리한테 도발을 할 때도 그때 당시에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랬다 그랬습니다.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방금 이동호 장로가 이야기했지만은 합참의장이 합참의 전 장성들 그리고 대령 및 중령 삼백 명 전원을 동시에 갈아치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조폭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감옥에 안 들어가 봤지만은 감옥에 들어가도 깜빵에도 여러분 서열이 있습니다. 저는 합참의장은 이번에 공군 대장이 됐습니다. 저는 현역에 있을 때부터 공군과 우리 해군은 합참의장을 맡을 자격이 없다고 늘 얘기했습니다. 왜? 그들이 개인적으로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경험이 없어요. 한미연합 작전을 하고 우리 합동 육해공군 해병대 작전을 지휘했던 경험이 전혀 없어요. 그냥 함장 배에, 배를 조종했던, 배를 지휘했던 함장입니다. 비행기를, 전투기를 조종했던 조종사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지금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합참에 몇십 개 부서가 있습니다. 그 몇십 개 부서에 각각 우리 육사 출신만 해도 한 부서에 동기생이 한 명 내지 많아야 두 명 정도가 근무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무나 중요한 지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침투작전이나 전면전이 일어나면 실제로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우수한 사람들이 와서 진급을 하고 갑니다. 그런데 이걸 한꺼번에 다 바꾸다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전도사님들, 목회자들 한 번에 바뀌는 경우 있습니까? 정말 이놈들은 말이죠, 국가를 운영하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장관 출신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전과자들입니까? 스무 명이 넘습니다. 저는 저보고 누가 너 임마 이거 잘못해서 그러면은 제가 억울해서라도 그걸 밝히겠습니다.
너 전과자야. 너 부정선거로 당선돼서 이렇게 하는데도 왜 이놈들은 단 한 명도 내가 한번 해보자. 선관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자정능력이 없는 놈들이니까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군을 완전히 바꾸겠다면은 최소한 장관은 제대로 된 장관을 세워놓고 해야죠. 방위병 출신을, 방위병을 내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런 걸 그대로 묵인하고 방관하고 주시하는 그런 사람이 장관을 하면은 당장 오늘 북한이 쳐들어오면은 어떻게 합니까? 두 가지입니다. 이 정권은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겠습니다 하고 하는 놈들입니다. 아니면은 이 세상에서 저 우간다, 나이지리아보다 못한 아주 열등아들입니다. 여러분, 이걸 바꿔야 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걸 하자고 우리가 매주 토요일 이렇게 나와서 저항하는 겁니다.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만 시키면 여러분, 방법은 수십 가지입니다. 여러분, 믿고 따라가야 됩니다. 내일 당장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뭉쳐야 됩니다. 이건 영적 싸움입니다. 악한 세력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내 자녀들, 내 손주들이 우리 같이 이렇게 살도록 제발 좀 우리 국민들 제발 정신 차리고 두 눈 부릅뜨고 이 쓰레기 같은 놈들 다 쫓아냅시다.
이 자리에 참여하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I want to wor- express my word of gratitude to all those participating.
지금 미국의 씨펙 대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Right now, they have started the C PAC meeting in the state.
미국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And how does the U S see South Korea right now?
첫 번째 연사로 한국에 네 번 왔던 모스탄 대사가 연설했습니다.
As their first presenter, they had Mister Morris Tan, who visited Korea four times.
자, 이 모스탄 대사를 발언한 것을 미국이 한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So how does the U S see South Korea right now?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Please listen carefully to what they have to say.
지금요, 그 이재명하고
Right now, along with Lee Jae-myung
트럼프 대통령 만났는데 이건 다 쇼야, 쇼.
and President Donald Trump, they had a summit together, but that was all.
쇼고 이제 씨펙 대회를 삼 일 할 텐데 마지막 날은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A political act. And now the C PAC meeting will be held for three days, and the last day, President Donald Trump will make a speech.
제가 어, 씨팩 대회에 초청을 받아서 원래 지금 내가 씨팩 대회를 가 있어야 되는 거야.
I was invited, and actually I was supposed to be there at the site.
그런데 서울경찰청이 출입국을 막아놔서 이거 보세요.
However, the Seoul Police Station had an exit ban
내 초청장 온 거 띄워봐요. 좀. 이거 보세요.
imposed on me.
이 초청장, 초청장이 왔잖아.
So this is my official invitation letter from C PAC.
오면 여기 내가 갔으면요, 트럼프도 직접 만날 수 있고,
So if I were there, I could have met President Donald Trump
그리고 모스탄 비롯하여 고든창도 다 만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것을 지휘하는 것은 뭐냐, 서울경찰청이 아니고 저 이재명 저놈이 나를 지금 막고 있는 거야 지금.
along with Mister Morse Tan and also Mister Gordon Chang. So who is in control of all of my exit ban and political pressure? It is Lee Jae-myung, not the
내가 만약에 가서 연설했으면요, 초박살 내버립니다.
Seoul police officer.
초박살.
And if I were to make a speech there,
일단은 내가 못 가게 됐기 때문에 초청장이 왔음에도 내가 못 갔어요.
it would have been an explosive speech. And I could not even go there,
그래서 일단은 그 모스탄 대사가 연설한 것을 다빈이가 통역을 할 테니 미국이 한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잘 들어야 됩니다.
though I was invited. So my interpreter will translate the speech made by Mister Morris Tan. So how is the U S C
자, 들어봐 주세요.
And uh, Ambassador, talk about South Korea and, and what we're seeing. I think people are not aware of the persecution that's happening there, what they've done to the former president of South Korea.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알려주십시오.
That has caused, I think, huge instability in what I would say was that once strong democratic country.
지금 한국의 전 윤 대통령에 대해 일어난 박해에 대해서 알려주십시오.
You're exactly right, and it's parallel to what has happened in Brazil. President Yoon in South Korea, the duly elected president of South Korea, is in solitary confinement in conditions akin to being on death row.
브라질에서 일어난 일과 굉장히 유사한데요. 한국의 윤 대통령은 합법적으로 선출된 대통령인데 마치 사형수와 같은 환경에서 홀로 있는 독방에 갇혀 있습니다.
And it is just like his father's condition of being thrown into prison there.
이는 마치 브라질 대통령의 아버지가 투옥됐던 상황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And so uh, President Trump, I think, has done a wonderful job of bringing high tariffs, fifty percent to Brazil, sanctioning Brazilian Supreme Court justices and, and the like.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질에 오십 퍼센트라는 관세를 부과하고 브라질 대법관들을 제재하는 상황을 봤습니다.
And the, a similar thing is needed in South Korea right now, as this fight is going on all over the world.
지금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한국에서, 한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And this would be a particularly valuable prize for both the Chinese Communist Party as well as North Korea to be able to gain control of South Korea.
중국 공산당과 북한 모두에게 한국의 장악은 가치 있는 성과가 될 것입니다.
And that could be the final collapse of the right flank of the first island chain that could lead into the C C P invading Taiwan, North Korea invading and taking over South Korea.
중공과 북한이 한국을 장악하는 것이 제일 도련선에 붕괴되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고 중국 공산당의 대만 침공으로 이어질 것이고 이는 제삼 차 대-, 세계대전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This could be the beginning of World War Three. The stakes are no smaller than that.
그 위험성은 굉장히 큽니다.
I, I think it's also, also important to note that President Lee Jae-myung, who is a fake, illegitimate, fraudulent president through election fraud, he has been stabbing President Trump in the back.
저는 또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통해 불법적이고 사기적인 대통령이라는 점을 부각시키고 싶습니다.
After they met in August twenty-fifth, and they suppo- were supposed to come to a deal, he goes back home immediately to South Korea and says, oh yeah, am I crazy?
그는 트럼프 대통령의 등에 칼을 꽂았습니다. 그는 이십오 일, 팔월 이십오 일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I'm not gonna do that deal with this guy Trump.
거래를 했다고 했으면서 또 한국에서는 그런 거래를 하지 않았다고 거짓말했습니다.
Trump just goes to Korea for APEC, and right after they come to an agreement, President Trump's publicly stated version of agreement and Lee Jae-myung's version of the agreement are totally different because this guy is a deceiver.
트럼프는 에이펙 참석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을 뿐이지만 간 뒤에 합의를 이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한 합의와 이재명의 합의 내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자는 사기꾼이기 때문입니다.
This guy is an authoritarian black hole who is collapsing all the levers of power into his office.
권위주의적인 태도로 모든 영향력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And can you imagine that the unification of a communist Korean peninsula could potentially happen through the south, through the uh, South Korean side of the peninsula?
그래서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겠습니까? 공산주의 한반도 통일이 남한을 통해, 즉 한반도의 남측을 통해 이루어질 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걸 상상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는 충격적이지만
This is shocking but true. We're at a crossroads right now, and America leads the world, whether in Latin America, whether in Asia, and the East Asia region is the central place where the fight is happening, where the Chinese Communist Party is engaged in unrestricted hybrid warfare in a concentrated way there.
하지만 이것이 사실입니다. 우린 지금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를 이끌고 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그리고 동북아시아 지역은 현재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요새이며 중국 공산당이 그곳에서 집중적으로 무제한 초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And if South Korea falls,
그래서 만약 한국이 함락한다면 우리는 제삼 차 세계대전을 보게 될 것입니다.
look for World War Three. I'm not kidding. Look for World War Three. If we win the hybrid war that is going on on the Korean Peninsula, then it could usher in a new era, not only for the region, but also for the world in terms of a rebirth of freedom and democracy and justice prevailing, led by the greatest country that has ever existed in world history, namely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이는 농담이 아닙니다. 한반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초안전에서 우리가 승리한다면 이는 단지 지역, 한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자유와 민주주의 그리고 정의가 승리하는 새로운 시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뛰어난 국가, 즉 미국이 주도하는 이러한 시대입니다.
자, 알아들으셨어요?
So have you understood the content of the speech?
다빈이가 동시통역 잘하죠?
So is she good at interpreting?
나도 영어 몇 마디는 아는데 또 황중선 장군님도 영어 잘해요.
I do know a few English words myself. And General Hwang Jun-sun is also very good at English.
장로님, 일로 한번 나와보세요. 일로 한번 나와서 나하고 토크 한번 해봐요. 지금 모산 대사 아까 연설 다 들으셨죠?
예.
결국은 뭐냐, 이재명은 사기로 선거됐다고 이렇게 모스탄이가 연설했단 말이에요.
예. 뭐, 저 연설 이전에도 여기 와서 몇 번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음. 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미 북한과 중국의 대한민국은 점령당했다. 맞아요?
그래서 보는 거죠. 예.
그런데 제일 마지막은 뭐냐면 경주에 트럼프 대통령이 왔잖아요.
예.
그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가준 것이다. <laughs> 그리고 모스탄은요, 모스탄 대사는 트럼프 대통령의 직속부하란 말이에요. 직속부하. 그러니까 이렇게 거침없이 연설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은 우리가 살 길은 이재명을 빨리 아웃시키고, 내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이 직위원 판사가 재판하는 걸 보니까 한 달 내로는 현역 내지는 다음 선거로 나올 가능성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직위원 판사 그 재판하는 거 보, 보고 계시죠?
예.
네.
어, 뭐, 저는 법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어, 판사가 일단은 뭐 검찰이든 검사든 우리 변호사든 간에 이야기를 끝까지 잘 듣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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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듣고.
예.
음.
좀 드뭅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정인들한테도, 어, 뭐, 이게, 이게 아마 내년 이월 달에 정기 인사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아하.
그 이전에 종결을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십일월 십칠일 날 꼭 나와줄 수 있냐고
예, 십일월 말기, 말, 말에, 예.
말해. 나와줄 수 있냐고 왜 그 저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접 십일월 말에 꼭 나와줄 수 있냐고.
예.
거기에 무슨 암호가 있는 것 같아.
아, 지금 약간 그 어저, 어저께도 그 이, 그 유동규하고 뭐 이 친구들 저 일 심 선고 끝나고 검찰에서 항소를 안 했습니다.
네. 음.
여기에 대해서 검사들이, 일선 검사들이 완전히 들고 일어났습니다.
네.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고 있고, 또 사법부에서도 지금 뭐 대법원을 자꾸 대법원장을 급박하고 하니까 여러 가지 하니까 사법부에도 어, 분위기가 예년 같지 않습니다.
네. 음. 네. 음. 서울중앙지검장이 사표를 던졌어요, 어제.
예, 예, 예.
사표를 던졌고, 네. 왜냐하면 검찰청 없앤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찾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저 이재명을 깜빵으로 쳐놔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